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천 헤럴드 TV 뉴스룸의 손동원입니다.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 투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두 가지 직업을 말하죠. 직장인들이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사실 선택했던 이 투잡이라는 개념이 이제 목회자의 세계로까지 확산이 되었습니다. 하트포드 종교연구소의 스캇 터머 교수는 미래형 교회는 목회자가 사례금을 받지 않는 교회가 될 것이라는 리포트를 했습니다. 이것은 풀타임 목회자를 대우할 수 있는 교회가 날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 그동안은 사실 소형 교회의 대부분이 투잡을 가진 묵은 목회자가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현재 풀타임 사례비를 받고 있는 주류의 교회들의 목회자들의 경우에도 2분의 1 내지 4분의 1 등의 패키지 형태로 그 사례비가 바뀌고 있다고 보고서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학을 하면 예수 팔아먹고 사는 놈은 되지 말아야지. 이게 삶의 좌우명이 됐다. 목사가 되더라도 가난한 이들과 함께 가난하게 살아야지. 목사가 택시 운전사라니 참 힘든 결정이었다. 교회 사전 양해를 구하고 사례비를 일체 받지 않기로 했다. 안병길 목사의 나는 택시 운전하는 목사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 사례비로는 생활 유지가 어려워서 벼랑 끝에 몰린 목회자들이 이중직을 택하고 있습니다. 소위 투잡으로 불리는 이중직은 미자립교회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이 피할 수 없는 방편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목사가 목회직이 아닌 다른 직업을 갖는 문제가 이제 뜨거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생계형 목회자가 많아지는 직접 원인 중에 하나는 대형 교회의 출현과 교회의 부조리, 그리고 시대적인 영향 등으로 인해서 교세가 약해지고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교회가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자 풀타임 사역자 자리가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 정착한 제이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이 제이 목사는 일하는 것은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노동의 아름다움을 표출하는 기회이자 또 다른 사역의 찬스라는 생각으로 청지기 훈련 세미나라든가 바이블 스터디 등을 통해서 복음 사역을 하면서 일상 속에서는 10년째 전문 피아노 조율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생계가 유지되고 시간 조절이 자유로운 점, 육체적으로 힘들지 않아서 목회에 지장을 받지 않는 것 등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크리스찬들에게 모든 직업은 성직이고 일터가 있다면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얼마든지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소신입니다. 이번 주 뉴스룸에 의견을 보내주신 시청자들은 목회자의 이중직이 필요하고 유익한 점이 있다는 데는 공감했지만 실제 현실 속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목회자의 투잡의 장점으로는 재정적으로 여유가 되니까 자립형 목회가 가능하고 또 이중직을 통해서 성도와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더 나아가서 선교적 교회의 특징을 유동적으로 살릴 수 있다, 이런 점들입니다. 목회자의 투잡에 대한 단점으로는 목회에 소홀하게 된다는 점과 보수적인 시각과 체면 문화의 영향 때문에 교인들에게 눈치가 보이고 목사가 만약에 육체 노동을 했을 때 또 전문 직업을 갖고 강단에 섰을 때 성도들이 목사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새로운 목회 패러다임이 필요한 시점에 우리들이 와 있습니다. 목회자의 투잡에 대한 문제는 사실 목회자 개인만이 아니라 교회와 교단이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가 되었습니다. 생계형 투잡이 많은 만큼 교단과 교회의 인식 변화는 물론 직업에 대한 전문적인 대비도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교단과 기독교 단체를 통해서 전문 자격증, 직업 교육, 기술 자격 등의 구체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또 기관 목회가 가능하도록 기관 연계와 교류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투잡을 선택한 목회자들의 상황은 절박하고 또 다양했지만 이 투잡을 가진 목회자들을 바라보는 교회와 성도들의 비판은 날카롭습니다. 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않느냐? 목사의 소명이나 사명은 어디로 갔느냐? 그런데 미자립 교회의 목회자가 과연 기도를 소홀히 한 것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해 봅니다. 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목회자의 생계비는 누가 책임지는 것이며 현실적인 대안이 없이 거룩한 명분만 내세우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목회자의 투잡에 대한 새로운 시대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70% 이상이 최저 생계비에 미치지 못하는 소득으로 살아가는 이 상황 속에서 경제적인 자립의 문제를 목회자 개인의 문제나 영성의 빈약함으로 치부하기보다는 시대적 사회적 이슈로 바라보면서 함께 고민하며 문제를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을 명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동안 사실 목회자들은 하나님이 설마 굶기시기야 하겠느냐라는 믿음으로 이 말씀에 의지해서 살았습니다. 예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신앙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불굴의 도전과 부단한 노력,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성실과 끈기와 인내와 노력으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꼭 받아야 할 이 세 가지 도움이 있는데, 자기 스스로 자기를 돕는 자조, 또 사람들끼리 서로 돕는 호조, 땅에서 하늘의 도움을 받는 천조가 각각 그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3조가 혼연일체가 될 때 삶의 시너지 효과가 생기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생계냐 소명이냐, 목회자의 투잡, 이제 달라진 시대와 상황과 현실 속에서 더욱 진지한 고민과 대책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상 크리스찬 헤럴드 TV 뉴스룸에서 손동원이었습니다.